아, 저 분수? 틀림없이 여기야. 어디지? 어디에 있는 거지? 어? 어?
잠깐만, 혹시...
분명히 여기 어딘가에 있을 텐데. 아, 여기다. 찾았어. 또 하나 손에 넣었다. 죄송해요. 이제 아저씨 사무실로 돌아가요.
어? <laughs> 수고했어.
네?
어? 어?
어, 어.
어?
으! 돌려줘요. 그건 아저씨 물건이 아니란 말이에요.
<laughs> 고맙다. 덕분에 유니스톤을 찾을 수고를 덜었구나.
아, 어떻게 유니스톤을 아는 거죠?
음.
으!
내 눈을 봐라.
아, 아, 싫어요. 어, 어, 이럴 수가.
착한 아이는 어른 말을 잘 들어야 한다.
아,
내 눈을 봐라.
싫어요.
내 눈을 보란 말이야!
아, 아, 어,
자, 어서 얘기해. 고향과 햄은 지금 어디에 있지? 어?
우리 집에.
그래, 그렇다면 그동안 찾아낸 유니스톤은 모두 집에 있는 거냐?
아니요, 집에는.
그럼 어디에 있어? 어서 말해!
어, 그, 그거.
그래, 어디?
감사합니다.
어이? 어이?
안녕히 가세요.
와, 귀엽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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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